갑자기 어깨가 쑤시고 결린 적 있으신가요? 단순 피로라고 넘긴 그날 밤, 손미자 씨는 통증 때문에 단 한 시간도 잠을 못 잤습니다. 아침이 되어 병원을 찾았더니 어깨가 아니라 목경추에서 문제가 시작된 거였습니다. 어깨 통증 환자 10명 중 3명이 사실은 경추 디스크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어깨 결림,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? 아닙니다. 심장, 신경 압박의 경고일 수 있어요. 한쪽만 더 아프다, 팔이 저린다, 힘이 빠진다, 이 세 가지가 느껴진다면 참지 말고 즉시 진료가 필요합니다. 참으면 괜찮아질까요? 아니요. 오십견, 힘줄 파열, 수면장애로 이어지고 결국엔 수술까지 평생 갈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생활을 잠시 멈추고 어깨를 하루 10초만 풀어주세요. 아프면 쉬고 다시 천천히, 그게 해답입니다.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시면 어깨를 지키는 정답이 열립니다. 통증을 참지 말고 쉬기, 굳지 않게 천천히 움직이기, 단순 통증인지 경추, 회전근개, 염증인지 진단 필요합니다. 팔저림이나 야간통 있으면 진료 받으세요. 구독은 건강을 드립니다.